최근에 카나리아바이오의 주가는 우하향하고 있습니다. 특히 유월 이십일엔 마이너스 십칠 퍼센트 급락했습니다. 이렇게 주가가 급락하는 경우엔 보통 관련된 뉴스 기사가 나오기 마련인데요. 그러나 네이버 뉴스엔 별다른 소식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오른쪽 연관 검색어를 보면 카나리아바이오 주가 조작이라는 불길한 키워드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가 조작과 관련하여 검색해보니 유월 십오일 목요일에 스마트투데이에서 나온 뉴스 기사가 하나 있습니다. 스마트투데이에 따르면 에디슨 모터스의 주가 조작 일당 중 일부가 카나리아바이오로 흘러들어갔다는 이야기가 검찰 수사 과정에서 꾸준히 흘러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카나리아바이오 조사설도 꾸준히 언급됐습니다. 그런데 진짜로 에디슨 모터스 주가 조작 일당의 수사와 관련해서 카나리아바이오 M의 대표가 자본시장법 위반 혐의로 구속됐습니다. 이처럼 대표가 구속됐다면 큰일이죠. 그러나 카나리아바이오의 공시는 평온합니다. 예컨대 마지막 공시는 유월 십육일 금요일에 올라온 증권소유 상황보고서입니다. 그 밖에 대표가 구속됐다는 등의 공시는 나와있지 않습니다. 이런 경우 카나리아바이오의 주주들은 현재 무슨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어디에서 힌트를 얻을 수 있을까요? 다른 한편 카나리아바이오의 최대 주주는 이름이 비슷한 카나리아바이오 M이거든요. 혹시 최대 주주인 카나리아바이오 M에서 공시가 나왔을까요? 그러나 최대 주주인 카나리아바이오 M의 공시도 역시 평온합니다. 예컨대 마지막 공시는 유월 일일에 올라온 영업 양도 결정 공시입니다. 이렇듯 다트에서 카나리아바이오와 카나리아바이오 M의 공시는 새롭게 업데이트된 내용이 없습니다. 그러나 케이오티씨에는 새롭게 업데이트된 공시가 있습니다. 공시는 총 세 개로 유월 이십일에 올라왔습니다. 구체적으로 공시의 내용은 각각 대표이사의 구속과 관련된 공시, 투자 유의를 안내하는 공시, 그리고 주권의 매매거래 정지를 알려주는 공시입니다. 이 중에서 대표이사 구속 관련 공시를 열어보면 자세한 내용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검찰은 카나리아바이오 M의 대표이사에 대하여 구속영장을 청구했고 유월 십구일에 법원은 구속영장을 발부하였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현재 카나리아바이오 M의 대표이사는 구속되어 수사 중입니다. 결론적으로 카나리아바이오의 주주는 케이오티씨에서 악재 공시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만약에 카나리아바이오 주주가 그동안 다트에서만 공시를 확인했다면 아마도 대표이사 구속이라는 중요한 악재 공시는 놓쳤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비단 카나리아바이오의 주주에게만 해당되는 내용은 아닙니다. 따라서 주식 투자자는 다트와 케이오티씨의 공시를 모두 확인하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현재 유안타증권과 빅토리 주식티비는 스타벅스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유안타증권 엠티에스에서 뱅킹 업무의 제휴 컨텐츠에 빅토리 주식티비를 신청하고 백만 원 잔고를 유월 삼십일까지 유지하시면 스타벅스 쿠폰을 드립니다. 그리고 메인 서비스인 종목 추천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으십니다.